구원의 확신 그리고 기쁨. 시작 부분 서문 먼저 하겠습니다. 페이지 4페이지입니다. 인생은 여행하고 있는 나그네 길입니다. 과거라는 역에서 출발하여 현재를 거쳐 영원이라는 종착역을 향하여 달리고 있는 나그네 길입니다. 그런데 영원이라는 종착역에 이르게 될 순간이 언제인지 얼마나 가까운지는 그 누구도 모릅니다. 인생이 나그네 길이라면 아마 당신은 아래에 열거하는 세 대열 중 한 대열에 속한 채 여행하고 있을 것입니다. 제1대열, 구원을 받았을 뿐 아니라 그 사실을 확실히 알고 있는 사람. 제2대열, 구원의 확신이 없어서 구원받고 싶어 고민하고 있는 사람. 제3대열, 구원을 받지 않았을 뿐 아니라 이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 과연 당신은 어느 대열에 속해 여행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창조주시며 결국에는 우리를 심판하실 하나님 앞에 사는 인간 모두에게 주어진 중대한 문제입니다. 또 당신 생명과 연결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도외시한다면 그건 너무나 비참한 일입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구원의 확신 그리고 기쁨은 구원에 대한 거예요. 내가 정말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는가? 구원에 대한 믿음이 있는가? 아니면 그런 것도 없는가? 아니면 아예 생각조차 안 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걸 우리가 점검하고 확인하는 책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왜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 구원의 기쁨이 무엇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는 공부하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구원론에 대한 거예요. 1대열, 2대열, 3대열에 대한 이제 설명이 쭉 나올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속해 있는지 한번 잘 보시기 바라요. 관심 없는 분들을 위해 제3대열, 어떤 사람이 막 떠나려는 기차에 헐레벌떡 뛰어와서 가까스로 올라탔습니다. 아직도 숨이 가빠 헐떡이며 땀을 씻고 있는데 옆자리에 앉아있던 사람이 말했습니다. 놓치실 뻔 하셨는데 잘 뛰셨군요. 네, 그렇고 말고요. 이 열차를 타지 못했더라면 4시간이나 아무 일 없이 기다려야 했을 테니까요. 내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그렇게 노력했는데 하물며 영원을 위해서라면 최선 기울일 만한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지각하지 않으려고, 약속에 늦지 않으려고 헐레벌떡 버스를 타거나 전철을 탈 때가 있잖아요. 뭐 버스 놓치면은 뭐 길어야 20, 30분? 정말 뭐 고속버스면 1시간이겠죠? 한두 시간 빨리 가려고 혹은 20, 30분 빨리 가려고 우리가 뛸 때가 있잖아요. 헐레벌떡 정말. 근데 하물며 우리가 그러고 사는데 영원의 문제, 평생 영원에 대한 그 문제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가서 보지. 그렇게.
오늘날 인류는 현세에서의 행복을 위한 이익을 위해서는 장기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최선을 다하지만 앞에 놓인 영원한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갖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에도 불구하고 세계 역사가 분명히 증거하고 있는데도 아랑곳 없이 또 죽은 다음에 있게 될 심판을 무시한 채 그렇게 큰 구렁 저편에 있는 지옥에서 발버둥 치게 될 불행을 외면한 채 인류는 불행의 막바지를 향해 치닫고 있으며 하나님도 죽음도 심판도 하늘나라도 지옥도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3대열은 구원에 대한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 불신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땅의 것이 전부인 것처럼 죽으면 땡이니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자. 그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도 어때요? 길어야 100년 사는 이 땅에서 잘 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한다라는 거예요. 재테크하죠, 투자하죠, 자기개발하죠. 그런데 정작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는 너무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돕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자칫하면 헤어날 수 없는 영원한 불행의 문턱에 서 있는 자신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 이 사실을 믿든지 안 믿든지 이상 말한 것이 바로 당신의 운명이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옥 가든지 천국 가든지 그 두 가지밖에 없다라는 건 사실은. 그리고 그 문제, 영혼에 대한 문제가 어디서 결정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에. 이제는 더 이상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 외면하지 마십시오. 미루는 것은 자신을 도둑 맞는 것이고 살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루 미루는 일은 열흘 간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양 속담에 미루는 것은 포기하는 것과 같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이 영혼의 문제에 대한 해결을 미루고 있다면 당신은 영원토록 후회하게 될지 모릅니다. 차라리라는 길은 영원이라는 말로 인도한다라는 스페인 경언이 있습니다. 더 이상 거리를 배회하거나 방황하는 사람처럼 영혼의 문제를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불신자들에게 혹은 구원의 문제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 권면하는 거란 말이에요. 충고하는 거란 말이에요. 더 늦기 전에 어서 예수님께 가라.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 이 순간, 이 말씀을 듣는 그 순간, 예수 믿으세요라고 말하는 그 복음을 듣는 순간이 은혜의 때라는 거예요. 은혜의 때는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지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 이 은혜의 때에 예수님 믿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은 천만에요. 저는 결코 제 영혼에 대해 무관심하거나 내버려 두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제 마음이 구원을 확신할 수 없는 것 뿐이지요 라고 말하면서 반발을 느낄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그분은 제2대열에 끼어 여행하고 있음에 틀림없습니다.
교회를 안 다니지만 구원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타종교회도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또 교회는 다녀요. 근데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구원이 무엇인가 고민하는 사람도 있고 그거에 대한 게 제2대열이에요. 확신할 수 없다는 분들을 위해 제2대열. 확신할 수 없는 것도 앞서 말씀드린 관심 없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불신에서 나온 것입니다. 불신으로 말미암아 영혼에 대해 무관심하게 되었고 마침내 죄와 타락에 빠졌습니다. 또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섭리를 불신하는 것에서 확신할 수 없다는 말이 시작되는 것이므로 무관심과 불확신은 본래 불신을 모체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구원의 확신을 얻고자 갈망하는 당신을 위해 말씀드립니다. 당신이 이 문제로 얼마나 고민하고 있는지 이해합니다. 아울러 이처럼 중대한 문제에 대해 보다 진지한 관심을 쏟는 만큼 오히려 당신은 구원 얻었다라는 확신을 하기까지 불안을 느낄 것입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의 생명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인자한 아들의 외아들이 항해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아들이 탄 배가 거센 풍랑으로 침몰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아버지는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이 안전하다는 확실한 소식을 듣기 전까지 결코 마음을 놓지 못하고 안타까워할 것입니다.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어느 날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밤은 깊었고 날씨도 추운데 달빛도 없어 길이 험하고 도저히 방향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두 갈래 길에 다다랐는데 마침 저쪽에서 어떤 사람이 오고 있었습니다. 반가운 마음으로 길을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글쎄요, 저 길로 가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만 저도 초행이라 확실히 모르겠는데요. 부디 길을 잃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라고 말했다면 당신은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을까요? 어두운 밤 초행의 향방을 모르고 간다는 것은 점점 더 당신에게 불안과 초조를 더해줄 뿐입니다. 그러기에 사람들은 자신의 영혼에 대해 염려한 나머지 침식을 잊게 된다거나 심한 갈등이나 초조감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니며 오히려 우리 영혼이 안전하다는 사실을 확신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는데 구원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사람도 있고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도 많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것은 구원의 믿음도 없고 확신이 없다는 것은 우리가 갈 길이 무엇인지 모르고 방향을 잃어버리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매 순간 불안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마음이 평안할 수 있겠어요? 불안하는 거예요. 당장 죽으면 구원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고 산다면. 그래서 우리에겐 구원의 확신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많은 교회에서 그래요. 구원의 확신을 살아생전 가질 수 없다라고 주장하는 교회들도 있어요.
근데 구원 뒤에도 배우겠지만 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고 구원 받았다라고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그 구원이 나에게 달려있지 않고 신실하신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내가 믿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확신할 수 없다, 죽어보기까지는 알 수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구원이 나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나에게. 왜? 나는 시시때때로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졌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분은 변치 않으신다. 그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들은 분명히 인생을 살아가는 그 방향이 다를 거란 말이에요. 그게 없는 사람들은 뭐예요? 길을 잃어버린 사람이라는 거예요. 마지막 볼까요? 확신을 얻기 원하는 분에게 제1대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구원임을 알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확신을 갖고 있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믿지만 때로는 내가 구원을 얻었다라고 믿지만 어느 순간 내가 환경에 따라서 내 믿음이 연약해질 때에는 시험에 빠져서 구원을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을 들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제 당신에게 구원의 확신을 얻는데 도움이 될 만한 세 가지 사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 둘째, 구원에 관한 지식. 셋째, 구원에 관한 기쁨. 이제 우리가 1과에서부터 배울 거 1과, 2과, 3과의 내용이에요. 1과가 구원 얻을 수 있는 방법, 2과가 구원에 관한 지식, 3과가 구원에 관한 기쁨. 얼핏 보면 말씀드린 세 가지 사실이 서로 비슷한 것처럼 생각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근본적으로 큰 차이가 있고 각각 뚜렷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구원의 확신은 없지만 구원의 길은 잘 알고 있는 경우도 있고 구원을 얻었으면서도 확신하지 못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에 따른 기쁨을 전혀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내가 구원을 받는 방법은 아는데 예수님 믿으면 되는데 그 확신과 믿음이 없는 사람도 있고 이미 내가 구원을 얻었지만 영접했지만 내가 구원 받았나? 확신이 늘 흔들리는 사람이 있고 확신은 있지만 기쁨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고 확신을 가질 수 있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가? 우리가 이제는 그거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결론적으로 아까 말했듯이 구원은 나에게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구원을 얻는다. 이 사실이 가장 중심인데 구원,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거란 말이에요. 결론부터 간단하게 먼저 소개하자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나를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나를 구원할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과 예수님이 나를 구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분의 대속의 은혜와 공로가 나를 구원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진 믿음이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믿음이 파산했고 그 믿음이 늘 흔들려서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하지만 이러한 나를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